긴장감 조성 중. 이쯤일 것 같은데 제군들 오른쪽입니다. 이 글씨를 보고 이곳이 로스트밸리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신비한 동물들이 모이다 보니 영어를 잘하는 동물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녀석들. 좀 덥지 않습니까? 그곳이 왔습니다. 뜨거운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 락스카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군들 때마침 오른쪽에 아프리카 대머리 황새, 일명 아대황입니다. 딱 봐도 왜 이름이 대머리 황새인지 알 수 있겠죠. 썩은 고기를 먹고 살아 독소가 머리 위로 올라가 저렇게 대머리가 되었습니다. 때마침 반대쪽에 낙타가 나타났다. 낙타는 저 봉이 하나 있으면 단봉 낙타, 두 개면 쌍봉 낙타, 그럼 봉이 세 개면 그런 건 없습니다. 저 봉 안에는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그 지방을 물과 에너지로 바꾸어 사용하는데 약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버틸 수가 있는 생존력이 굉장히 강한 동물입니다.
애들 피부병이 장난
때마침 왼쪽 바위산 위에 바바리 양입니다. 바바리 양은 힘이 약한 엄마와 아이들은 바위산 위에, 그리고 힘이 센 수컷들은 바위산 밑에서 적들을 경계하며 지냅니다. 모래바람이 불 때 입과 코를 가슴털 속에 숨겨 마스크처럼 사용하는 똑똑한 친구들입니다. 반대쪽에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입니다. 무플론 키가 다 커도 약 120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양입니다. 하지만 산악지대에 살기 때문에 점프를 하면 무려 2m까지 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군들 혹시 안데스 산맥 가보셨습니까? 저도 못 가봤습니다. 근데 거기서 온 친구가 있습니다. 왼쪽에 알파카입니다. 알파카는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털이 아주 촘촘하고 따뜻합니다. 색이 진한 친구가 여자친구 리타, 색이 연한 친구가 남자친구 초코, 그 사이에 있는 귀여운 친구 최근에 태어난 모카입니다. 귀엽죠? 그럼 계속해서 탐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카 코트 엄청 비싼데 알파카 털로 만든 코트.
무슨 일입니까? 갑자기 왜 차를 멈춘 겁니까? 길이 없어지고 새로운 동물이 생겼다고요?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제군들, 선발대가 가보지 못한 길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 자리에 앉아서 손잡이를 꼭 잡습니다. 겁먹지 않습니다. 겁먹으면 제가 안아줄 겁니다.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갈까요, 캡틴? 제군들 내리막길입니다.
뭐야, 여긴 어디야? 이런 곳이 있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누구야? 나와!
누구냐?
전 스칼렛 대장입니다.
누가 이곳에 발을 들인단 말이냐?
길을 잃었지 말입니다.
너흰 인간이 아니냐?
맞습니다. 저희 노벨 탐험대입니다.
또 우릴 괴롭히러 온 것이냐?
아닙니다. 저희 동물들을 사랑하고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시끄럽다!
죄송합니다.
인간이 우리 동물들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이걸 보고도 그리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린 인간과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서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우린 인간이 없는 새로운 땅을 찾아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불의 동굴은 선한 마음 없이는 올 수 없는 곳이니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하나 명심하라, 명심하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제군들 다들 무사합니까? 저도 무사합니다. 타오 정령의 이야기를 들어보긴 했지만 실제로 본 건 처음입니다. 우리 타오의 정령 말대로 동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탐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제가 아는 김 제군들 양쪽에 코끼리! 석상입니다. 하지만 여기부터는 제가 진짜 아는 길입니다. 고대 신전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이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코끼리들의 지상 낙원 고대 신전이 있다는 이야기를 선발대에게 직접 들었습니다. 오른쪽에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코끼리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만나보겠습니다.
오, 저기 코끼리 나왔다.
반대쪽에 다시 한번 등장했습니다. 몸집이 큰 친구가 여자친구 하티, 몸집이 작은 친구가 남자친구 우다라입니다. 이 친구들은 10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한 연상연하 커플입니다. 이마를 보면 하트 모양이 있습니다. 저게 바로 아시아 코끼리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선발대 말에 의하면 좀 더 특별한 코끼리가 함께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왼쪽에 저 친구인 것 같습니다.
선발대 말에 의하면 저 코끼리의 이름은 코식입니다. 그런데 말을 할 줄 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 믿지 않습니다. 코끼리가 어떻게 말을 합니까? 좋아. 누굽니까? 설마 지금 저 코식이가 말을 한 겁니까? 통신보안 코식이 말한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맞아. 다 같이 코식에게 사랑한다고 외쳐보라고 합니다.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코식아 사랑해. 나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볼 지역 사바나 지역입니다. 사바나 지역으로 가면 보물에 대한 힌트를 좀 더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말하는 순간 사바나 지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왼쪽에 누굽니까? 기린입니다. 조금 더 앞쪽에는 왼쪽에 아기 기린도 함께 있습니다. 아기 기린의 이름은 그루입니다. 나무처럼 무럭무럭 자라라고 해서 제가 지어준 이름입니다. 기린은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인 약 180cm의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때부터 제 이상형은 기린입니다. 자, 근데 반대쪽엔 타조가 있습니다. 그런데 타조 옆에 타조와 비스무리한 새 바로 에뮤라는 새입니다. 에뮤는 에뮤과 동물은 전부 멸종되고 에뮤만 살아남아 있습니다. 우리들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동물입니다. 그 옆엔 타조 알이 있습니다. 타조 알 옆에 있는 알이 바로 에뮤 알입니다. 자, 근데 왼쪽에 펠리컨입니다. 좀 더 가까이서 만나보겠습니다. 펠리컨의 부리 밑은 피부로 되어 있어 물이 무려 12리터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가까이서 보니 무척 귀엽게 생겼습니다. 펠리컨 뒤에 있는 친구는 혹고니라는 새입니다. 조금 더 앞쪽엔 아프리카 사자가 살고 있습니다. 사자는 하루에 약 18시간 이상 잠을 자는데 잠을 자지 않는 시간에는 사냥을 합니다. 사냥은 암컷이 할까요? 수컷이 할까요? 제가 할까요? 암컷이 주로 사냥을 합니다. 수컷은 머리 위에 갈기가 있기 때문에 쉽게 눈에 띄어 사냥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암컷이 사냥하는 동안 수컷은 무리를 지키고 먹이를 몰아주는 일들을 합니다. 제가 이쯤에서 어떤 벽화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 이 벽화를 봤을 땐 이 사자가 누구인지 이걸 왜 그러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타오 정령을 만나고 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이게 바로 백사자 타오의 벽화입니다.
난 지금 이게 나은데.
그런데 벽화 사이사이에 물총새 보이십니까? 저 물총새가 이 그림 다 그렸습니다. 박수. 반대쪽을 보면 얼룩말이 있습니다. 얼룩말의 몸 색깔의 배경은 흰색일까요? 검정색일까요? 검정색입니다. 줄무늬가 흰색입니다. 얼룩말의 무늬는 다 같아 보이지만 사람의 지문처럼 각기 다른 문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기린의 목소리를 들어본 대원 있습니까?
없죠. 기린은 목이 자라면서 성대가 퇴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거의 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기린을 좀 더 가까이서 만나보러 갈 텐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기린이 가까이 왔을 때 제군들이 창밖에 손을 내밀거나 기린을 만지거나 기린에게 소리를 지르면 기린이 깜짝 놀라 돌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예쁜 눈과 카메라로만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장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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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티. 자, 근데 반대쪽으로 보면 잘생긴 소과동물 일런드가 살고 있습니다. 저렇게 머리에 뿔이 달린 소과동물을 영양이라고 부릅니다. 로스트밸리의 소지섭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생겼죠? 그 옆에는 예쁜 꽃사슴도 함께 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앞쪽으로 가서 기린 친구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꽃처럼 예쁘다.
용순, 용순,
머리에 리본 달고 있어.
용순, 정룡아, 정룡, 정룡, 정룡아, 정룡씨,
아, 관심이 없는데.
정룡아, 밥 많이 먹었어? 정룡아,
청룡아.
밥 많이 먹었어? 자, 근데 다시 반대쪽으로 보면 저 앞쪽에 있는 색깔이 가장 진한 기린 보이십니까? 바로 장순이라는 기린인데 18번의 출산을 한 타산의 여왕입니다. 기린의 임신기간은 약 450일, 무려 20년 넘게 아이를 낳은 겁니다. 여기 있는 대부분의 기린이 우리 장순이의 자식들과 손주들입니다. 장순이 올해 나이 34살로 사람으로 치면 100살이 넘은 할머니입니다. 다같이 장순이 만세삼창 외쳐보겠습니다. 대한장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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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뽀티가 오는 것 같습니다. 뽀티야! 뽀티야! 왔습니다. 뽀티야! 기린 다 자라면 아파트 2, 3층 높이 5에서 6m까지 자라나는 친구들입니다. 머리에 있는 뿔은 50분이라고 하는데 기린의 체온을 조절할 때 사용됩니다. 뽀티야.
뭐가 이상한 색이야.
제그들 오른쪽에 아프리카 당나귀입니다. 당나귀는 온몸이 근육으로 되어 있어 약 150kg의 무게도 거뜬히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타봤습니다. 주저앉았습니다. 슈렉의 친구 동키의 실제 모델이 바로 이 아프리카 당나귀 친구들입니다. 가만히 서 있는 친구는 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나귀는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서서 잡니다. 여러분 이제 노벨 탐험대의 마지막 탐험지역 평화의 언덕으로 가볼 겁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인데 우리 제군들도 다 같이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코너만 돌면 제군들의 오른쪽에서 어떤 동물이 보입니까?
코뿔소가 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 모두 카메라를 듭니다. 카메라를 들고 반대쪽을 봅니다. 반대쪽을 바라본 뒤 사진은 저를 찍습니다. 홍학 모유 수유를 합니다. 더 신기한 건 아빠도 모유 수유를 합니다. 홍학 목 안에는 소낭이라는 기관이 있는데 그 안에서 소낭유라는 우유가 생성됩니다. 그래서 입에서 입으로 모유 수유를 하는 공동육아의 아이콘입니다. 홍학 태어날 때 몸통은 회색, 다리는 검정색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자라나면서 먹는 먹이인 게와 새우의 붉은 색소를 깃털로 뿜어내는 신비한 동물입니다. 홍학 머리를 맞대면 어떤 모양이죠? 하트입니다. 그에 걸맞게 굉장히 로맨티스트입니다. 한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럼 우리 이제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가서 코뿔소의 룸메이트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움직이는 거 찍었어, 동아?
제군들 오른쪽에 누가 보입니까? 맞습니다. 코뿔소 말고 다른 동물! 치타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잠깐, 그런데 치타는 육식동물, 코뿔소는 초식동물 어떻게 함께 살 수 있는 거지? 치타는 몸무게가 약 50kg로 굉장히 날씬한 동물입니다. 그에 비해 코뿔소는 한쪽 다리에 약 200kg, 전체 몸무게는 약 1500kg에 달합니다. 치타는 단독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자신보다 몸집이 큰 친구는 먹이로 삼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 코뿔소는 당연히 먹이가 되지 않고 코뿔소 또한 굉장히 온순한 동물이어서 자신의 자식과 먹이를 건드리지 않으면 착하고 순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 두 친구가 평화롭게 살아간다고 해서 우린 이곳의 이름을 평화의 언덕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치타는 100m에 3초를 뛰는 지상 위의 최고의 달리기 실력자입니다. 코뿔소는 100m에 몇 초를 뛸까요? 못 뛰나요? 코뿔소는 100m에 8초를 뛰는 굉장히 빠른 동물입니다. 몸집에 비해 굉장히 빠른 달리기 실력 갖고 있는데 코뿔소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타와 함께 사는 걸 모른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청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말을 다 듣고 귀를 쫑긋쫑긋 움직이며 신호를 보내줍니다. 다같이 코뿔소에게 사랑한다고 외쳐보겠습니다. 코뿔소야 사랑해. 귀가 움직이죠. 코뿔소 무서워하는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코뿔소, 두 번째는 몸집이 큰 코끼리, 세 번째는 바로 사람입니다. 코뿔소의 뿔이 만병통치약이라는 헛소문 때문에 사냥꾼들이 코뿔소를 많이 사냥했습니다. 그래서 코뿔소가 사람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같이 코뿔소와 치타에게 인사하고 헤어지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선발대가 탐험한 로스트밸리 지역입니다. 지금은 돌아가야, 그렇군. 보물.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보물을 찾지 못했군. 하지만 제군들, 전 타오 정령을 만나고 보니 그 보물이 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동물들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모이고 모이면 언젠간 동물들과 함께 살 수 있는 그날이 올 겁니다. 그때까지 로스트밸리는 끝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군들과 함께 탐험했던 탐험대장 스칼렛 그리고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가시는 물건 없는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차장에 도착했습니다.